뜨신다면 승리 시 5만요.
스크린이 5만이요? 아 참, 미드 워윅으로 제가, 아, 미드 워윅 좀 쓰레기 같은데 딴 거 할까? <laughs> 이겨야 되는데. 아, 제가 다음에 보여드리고 뭐하지? 미드 한번 가고 싶은데 이번 판 이겨야 된댔잖아. 50하면 노잼이고. <laughs> 제드요? 제 제드 보셨어요? 아, 이거 너무 이거 센데? 이거 너무 센데? 지렸다. 끝났다. 은하계 학살하러 간다. 가자. 와, 멋있다 제드. 와, 이 스킨 너무 멋있다. 말자 서폿이에요. 맞아요. 미드 아칼리에요. 닌자 대전. 서로 따기 힘들 것 같은데 누가 유리해요? 서로 싸우면? 예, 저 미드 제드합니다. 우와, 이거 스킬 같아. 이거 하면은 왠지 진짜 아칼리가 방금 제드 그림자 빠졌다 이 생각하는 거 아니야? 이번 판 이기면 5만원 주신다고 하셨는데. 머리. 아우. 아파! 어! 저게 뭐야! 존나 센 거 봐. 그림자 두 개 다 맞췄구연. 때렸구연. 차! 이런 물은 주워 담을 저거 개사기 같은데. 저거 진짜 너무 양아치 스킬이야. 아칼리 Q slow 없어져야 돼. 아. 아니야! 피할라 했잖아. 어떻게 이럴 수 있어. 말도 안 되네 저거 진짜. 담벼 뭐라 이 말이야! 아! 나 제드 장인이야. 오케이. 내가 이득이지 이러면. 아우 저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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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그만 쏴 개자식아. 개사기야 진짜. 오케이 나이스. 해버려. 그렇지. 아, 그림자 없구나 나. 오. 아, 저 킬각인데. 아, Q 안 맞았다. 아. 이걸 들어오면 잡는데요? 그렇지. 오! 오! 와! 이렇게 똘킹 선수 또 제대로 엄청난 플레이를 선보입니다. 어마무시했어요. 와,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. 거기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나요? 역시 제드의 대가답습니다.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. 변명을 하자면은 흥분해가지고 W 여러 번 눌렀어요. WQ를 던져야 해! WEQ 던져야 해! 하면서 W를 탁탁탁탁 누르다가 앞으로 갔다. 타워가 삥! 살았다. 맞고 살았다 했는데 럭스 또 <laughs> 여기서 또 녹턴이 또 Q를 탁 맞추네. 얼 병신.
아칼리는 과감하게 마나 챔프로 바꿔야 돼. mana가 있어야 돼 이제. 어우야. 나 아니지? 나 아니지? 나 아니면 돼? 오케이. 오케이, top이었어. 나이스. 아칼리 6레벨이다. 나 좀 죽겠다 이러다. 시간 나오겠다. 빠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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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너무 뻔해. 그 정도 동체 시력 가지고 날 따라올 수 없을걸? 어딜 보고 있는 거지? 그건 내 잔상인데. 호호호, 이번에도 그림자를 노리고 있군. 너무 어설퍼. 느리다고. 차! 짜! 돈! 난 돈이 좋아. 아, 돈이 조금 아쉽네.
여자친구 100명은 만들었을 텐데.
<laughs> 100명 중에 한 명은 좋아할 수도 있잖아. 난 100명은 필요 없어. 날 사랑해주는 한 명만 있으면 돼. <laughs> 바로 너. 후후후후후. 딜교환! 우와, 딜 미쳤다! 먹고 싶니? 빠꾸 쳐먹어 이 새끼야 그러면. 후후. 근데 여기서 궁을 쓴다? 바로 연막 쓰고 스킬 피하려겠죠? 이제 녹턴이 슬슬 올 때 됐기 때문에 그림자를 섣불리 쓰지 않는 게 현명한 겁니다. 그것이 바로 똘킹의 법칙. 엥, 분명 나, 분명 나야, 분명 나, 분명 나지롱. 아무도 안 갔을걸? bottom 갔네. <clears throat> 어째서 절로 갔지? 가! 터져버려! 너 말이야, 너무 느리다고. 정말 어설픈 거 알아? 얘 뭐야? <laughs> 넌 뭐야? 너 궁도 없잖아, 그러고 보니까. 딱 사주고. 아, 신발 좀 아쉽네. 아, 이거 큰일 났네. 나 살면서 제드 다 합쳐봤자 한 10판도 안 했을 텐데. 근데 이 정도란 말이야? 나도 내 자신이 좀 무서운데? 짜식이 짜식이! 다 맞았어, 다 맞았어. 다 맞았어. 넌 죽었다. 다음 턴 죽었다. 5초 뒤 사망이다. 내 미리 말한다. 5초 뒤 사망. 자! 아, 너무 잘하는데 이거? 인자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. 아까비 안 맞았네. 아, 너 너무 잘하잖아. 어떡하지? 너 제드 추천되는 거 아니야? 대리 의혹? 대리 의혹 안 생기지. 평소에 잘했으니까. 그럴 일은 없지. 아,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. 아깝다.
아! <laughs> 뭐야, 왜 죽어 이거? 왜 죽어? 잘 살았는데? 애기 왜 죽지? 마지막 틱이 딱 들어오네 그게.
때 높아진 건가요? 아 방금 낮아진.
<laughs> 아닌데? 킬 초한 건데? 141이라 맛없어서 그런 건데? 일부러 죽어준 건데? 방금 스펠 궁 다 빼고 잡은 거 못 봤어요? 끝났어 이제 아칼리. 더 맛있어졌어. 아유 어이 어이 오마에. 그렇게 피를 야하게 하고 있으면 안 되지. 어우 다 깼는데? 존맛있겠다. <laughs> 궁은 아끼면 안 됩니다. 제드 궁은. 이런 거 괜히 궁풀 아끼겠다 그러는 거 no no no. 궁 없지 않나? 방금 떴나? 안 떴지? 궁풀 또 돌았죠? 로밍 오 깜짝이야. 너도 놀랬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좀 잘하네. <laughs> 왜 이렇게 잘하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제드 자신 없었는데 왜 갑자기 잘해졌지? 연습도 안 했는데? 좀 신기하다.
당신
나 뭐야? 나 왜 이래? 나 눈 떠버린 건가? 눈이라는 걸 떠버린 건가? 알아버렸어. 녀석들의 피의 맛을. 큰일이야. 더 이상 음식으로는 내 배를 채울 수 없어. 궁극의 사냥꾼 4stack! 녹턴만 있으면 이제 궁쿨. 와, 궁쿨 49초야 지금. 이래 궁 미쳤다. 정말 짧다 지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 된 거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지금 어떻게 된 거지?
왜 제드만 하면 십덕이 되세요?
나 지금 어떻게 된 거지? 깨달아버렸어. 감각을. 난 지금 깨달아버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아칼리 탁 간다 백방.
제드 제레 신청용 1위 눈카이암.
<laughs> 얘 뭐야? 나는 기력 없어서 Q 못 썼는데 <laughs> 저 새끼는 뭐야? <laughs> 나는 기력 없어서 Q 못 날린 건데 점멸 EQ 쓰려고 그랬는데 있으니까 기력이 없더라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집에 가자. 아, 똘드 무섭네. 불클도 괜찮고 밤끝도 괜찮은데 밤끝에서 수은 같이 가면은 말자 궁 들어올 일은 진짜 없겠다. 쟤 왜 이렇게 세지? 나 이렇게 센 데서 처음 보는 것 같아 살면서. 나 누가 보면 제드 원챔인 줄 알겠어. 지금 스킬 응용력이 거의 과거에 제드가 환생했다 해도 믿을 것 같아. 어쩌면 우리 핏줄에 제드 핏줄이 있는 거 아닐까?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야, 저거 피가 너무 없는. 야, 저거 때문에 박치길래? 아, 너무 아깝다. 궁쿨 또 돌아요. 와, 궁쿨 미쳤다 진짜. 자, 여기서 멋있게 궁 한번 낭비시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헛!
좋았어. 한번 휘집고 왔다. 뭐 판사님이세요? 뭐 고양이한테 뭘. 와, 서렌이다! 야, 캐리! 진짜 캐리했다. 와, 너 이렇게 잘해? 아, 제드 봉인해야겠다. 나 제드, 뭐야? 난 제드를 연습한 적이 없는데 왜 잘해졌지? 이상하다. 제드 연습한 적이 없는데. 미션 날먹이요? 아, 뭐 날먹이요. 내 실력으로 한 건데. <laughs> 왜 날먹이야? 나 근데 웃긴 게 연습을 한 적이 없는데 잘해졌다. 와, 조용님께서 5만원 후원! 아, 조용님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와, 딜량 미쳤다. 나 왜 이렇게 잘하지? 나 왜 잘하지? 나 쟤도 이상하다. <laughs> 나 도전이었는데 분명히 이런 거. 잘한다 이제 나. 막판 할까? 아, 너무 기분 좋은데 여기서 막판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나 왜 잘하지 쟤도? 뭐야, 이상해. 여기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.